안녕하세요 불비들, 범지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또 처끝다를 해보려고 해요. 처끝다가 뭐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다꾸해요 를 줄여서 제가 처끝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. 다꾸는 여기 제가 새로 쓰고 있는 노트에 해볼게요. 크기가 진짜 A5보다 살짝 작을 뿐인데 차이가 좀 느껴진다 해야 되나? 살짝 작지만 굉장히 빨리 끝나서 반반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스티커는 여기 크리스마스 다꾸를 하면서 다른 바인더를 안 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곳에 모아놨는데 이제 크리스마스가 끝났잖아요. 그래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직 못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좀 크리스마스 아닌 거 뽑아서 해보려고요. 저는 크리스마스 스티커가 부족할 줄 알았어요. 근데 생각보다 많이 남아가지고 조금 당황스러운 접니다. <laughs> 아마도 내년 크리스마스에 다시 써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크리스마스 스티커들 얘네 남은 거 있잖아요. 이걸로 먼슬리 꾸미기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조금 늦은 것 같아서 그냥 패스하려고 합니다. 여기서 요 마을 건물들 요 스티커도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하루몽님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. 요거 같이 써도 좋을 것 같고, 요거 알파벳도 같이 써보고, 요거 눈도 괜찮을 것 같고, 요 정도? 그래서 요 정도 골라봤습니다. 눈 마을에서 눈싸움하는 요 친구들 해볼게요. 우선 제일 큰 스티커를 먼저 붙여줄게요. 여기 큰 집. 여기도 살짝 크리스마스 느낌이 있긴 하지만 이 정도는 써도 되겠죠? 일단 크게 여기다가 집을 놓고 얘네들을 여기에 꾸며주는 느낌. 지금 건물 대비 스티커가 크기 때문에 이 집을 살짝 위로 뒤쪽에 있는 이런 느낌 이렇게 살짝 붙여놓고 뒤에 이 눈들을 넣어볼게요. 이거는 한 번도 안 쓴 칼. 이렇게 고 이쪽에도 하나 동그라미도 넣고 이렇게 이 정도 미리 꾸며주고 다음에 여기 울타리 이렇게 크게 지금 여기 요 길이 있거든요. 이거 먼저 붙여야겠다. 됐고 다음에 울타리 됐다. 그다음에 옆에 얘네들을 꾸며줄게요. 제서람, 제서람 이렇게. 그다음에 우체통 붙이고 눈 이렇게 삽도 같이 붙여줍니다. 그리고 데코는 조금 이따가 붙여줄게요. 이제 캐릭터들을 붙여봅시다. 이번 겨울에는 생각보다 눈이 별로 안 와가지고 눈을 많이는 못 본 것 같아요. 진짜 많이 온 건 딱 한 번? 두 번? 이 정도? 이렇게 강아지도 있네. 귀여워. 이렇게 눈 던지고 노는 이런 느낌. 여기서는 눈사람도 만들고 눈사람 굴리는. 그럼 눈사람도 넣어야 되는데?
눈사람은 흰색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울타리에 조금 걸쳐주면은 그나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. 아, 이 눈사람을 만들고 있는 건가? 여기도 같이 붙여줄게요. 여기. 지금 여기에 붙이는 이유는 여기 이렇게 똑 잘린 게 마음에 안 들어서 가려줄 겸 붙여줍니다. 오, 이렇게. 아, 데코템 어떻게 붙이냐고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저는 이 스티커를 하나 붙였으면은 이 스티커에 대각선으로 붙여줍니다. 45도 각도에 요렇게 요렇게. 요걸로도 해볼게요. 이 스티커의 대각선 위쪽 요렇게. 그리고 또 옆에 추가로 붙일 때는 이 스티커의 대각선 오른쪽으로 얘를 붙였잖아요. 그 다음에는 이 스티커의 대각선 왼쪽으로 붙이는 거예요. 요렇게 약간 삼각형? 이 느낌으로 붙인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요 스티커의 대각선 위. 그다음에 요것도 붙여볼게요. 요 스티커의 대각선 위쪽. 이렇게. 이번에는 요 스티커의 대각선 왼쪽. 이렇게. 스티커의 오른쪽 위. 이것도 오른쪽 위. 아니면은 왼쪽 아래로 대각선. 이렇게 대각선 사선으로 붙여줘요. 그리고 이제 더 꽉 차기 전에 알파벳을 먼저 써줄게요. 요거 지금 자리가 별로 없어서 짧게 적어보면은 여기다가는 제목을, 그리고 여기는 날짜를 써줬습니다. 일기는 여기랑 여기에 쓸 것 같고 데코템을 조금 더 붙여볼게요.
데코템 붙이는 또 팁은 다양하게 쓰는 거? 종류가 다양하면 좋지만 만약에 종류가 다양하지 않더라도 크기가 다양하게 최대한 다른 크기 옆에 붙여줍니다. 그리고 또 색깔도 다르게 이렇게 핑크도 넣어보고 이렇게 얘도 대각선으로 붙이면서 모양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게 이렇게 약간 삼각형 느낌으로 붙여줍니다. 짠! 이렇게 해서 데코템을 다 붙여줬어요. 제가 말한 그 방법을 알고 보니까 그 규칙이 좀 보이지 않나요? 대각선으로 붙이고 또 아래 대각선으로 붙이고 붙어있는 곳에는 색깔이 겹치지 않게 크기도 다양하면 더 좋고 그래서 군데군데 이렇게 무언가의 대각선으로 붙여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일기를 쓰고 마무리를 해볼게요.
짠! 이렇게 글씨까지 다 써줬는데 여기 살짝 떠있는 부분이라 해야 되나? 약간 비어있는 부분에 조금 더 추가를 해볼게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글씨를 다 써주고 나서 이 글씨 끝에도 데코템을 더 붙여주거든요. 그럼 뭔가 더 잘 어울리는? 이 다꾸 안쪽에 글씨가 잘 들어와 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글씨 끝에도 조금 더 붙여줍니다. 이렇게. 짠! 이렇게 해서 오늘 다꾸 끝입니다. 굉장히 빨리 끝나지 않나요? 예전보다 훨씬 빨리 끝나고 글씨도 조금 적게 들어가긴 해요. 근데 조금 작긴 작아서 더 큰 다꾸, 더 많이 들어가는 그런 다꾸 있잖아요. 요런 거. 이거 크리스마스 건데 <laughs> 못 썼거든요. 이런 거 같은 거는 한 번에 다 써줘야 좀 예쁜 그런 스티커들이라서 이런 거를 할 때는 A5에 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이거랑 똑같은 거 A5 사이즈가 있거든요. 그거를 하나 더 장만을 할까 고민 중입니다. 그래서 두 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하고 싶은 날에, 시간이 없는 날에, 약간 피곤한 날에, 이런 날에는 작은 걸 쓰고 완전 이렇게 큰 거 써주고 싶다 하는 날에는 A5에 하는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왔다 갔다 하면서. 이거는 조금 더 생각해보기로 하고 오늘 다꾸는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